일, 일, 구, 구, 구.
구구구 열렸습니다.
오, 터치감 괜찮구나.
네네.
아.
Keep on talking to me. Don't you leave me by myself. There's something in the way you're moving. You can make me lose my breath. In a room of flashing lights, you pull me closer as we dance. Uh, it's you and me tonight. Let's leave now and get undressed. Undressed. When you look in my eyes and holding me close, I know you won't let me down. For the rest of the night until break of dawn, baby, it's the two of us. I know you won't let me down. Oh, I know you won't let me down. You won't let me down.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굿맨TV 양승호입니다. 오늘 보실 차량은 링컨 에비에이터 블랙 레이블, 라벨이 아니라 블랙 레이블입니다. 어, 블랙 레이블에 이어서 피에이치이브이까지 시승기 올려드릴 테니까 구독, 좋아요 하시고 기다려 주십시오. three-way, 그러니까 삼십 개 그 방향으로 움직입니다. 그래서 많이 움직인다고 해서 좋은 건 맞는데, 어떤 점이 좋냐면 모든 사람의 체형에 대응할 수 있는 그런 시트이고요. 음, 핸들도 지금 쓰리 스포크 타입으로 되어 있는데 버튼들이 굉장히 많아요. 조작성은 굉장히 좀 편리하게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이 피아노 키 방식의 버튼식 기어 노브는 실내 인테리어 디자인을 해치지 않는 일체형스러운 그런 디자인을 하고 있는데, 이게 이런 버튼식의 기어 노브를 채택하는 다른 브랜드보다 훨씬 편하긴 합니다. 주행 모드는 다섯 가지 주행 모드 중에 선택하실 수 있고요. 떨림이란 모드가 이제 스포츠 모드고, 안정 모드라는 이제 comfort 컴포트 모드로 주행을 해 먼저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이 차량은 삼 점 영 가솔린 트윈 터보에 사백오 마력에 오십칠 토크 정도 됩니다. 가솔린이지만 토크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아주 다이나믹한 그런 주행을 할 수 있고요. 삼 점 영 트윈 터보에 아주 걸걸한 남성성을 자극하는 그런 부드러우면서도 거친 엔진음이 가속할 때, 때 올라오고요. 이 엔진음이 대형 럭셔리 세단에 어울리진 않는다라고 할 수 있지만 owner driven을 하는 운전자에게는 운전의 재미를 또 느끼게 해줄 수 있는 이 사백오 마력이라는 수치가 요즘 아무리 저배기량 고출력의 그런 시대로 가고 있다 그래도 사백 마력 이상까지 가는 그런 차량들이 거의 없거든요. 최근 출시된 차량들 보면 정말 고성능 모델이 아닌 이상은 이런 대형 패밀리 세단에서 사백 마력이란 숫자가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근데 그런 이제 사백 마력을 느끼기에는 이런 엔진음까지 더해서 더 다이나믹하게 느낄 수가 있는 엔진음이 가미가 되는 거고요. 또 에비에이터에는 포드링컨의 가장 진보된 반자율주행 기능인 파일럿 코 플러스가 적용되었습니다. 그래서 어, 반자율주행이 가능해요. 우선 유지 보조도 되고요, 센터 보조도 되고, 네, 앞차와의 거리 유지 당연히 되고요. 그리고 이 에이치유디의 시인성이 굉장히 낮에도 굉장히 시인성이 좋다 그랬는데 시인성이 정말 좋습니다. 시인성이 좋아서 운전에 좀 방해가 될 수도 있는데 시인성이 좋기만 하고 운전에 방해가 되진 않고 있어요. 저는 눈이 조금 안 좋기 때문에 에이치유디의 정보가 거의 안 보이거든요. 근데 지금 링컨 에비에이터 같은 경우는 차가 큰 만큼 에이치유디까지 커요. 그래서 모든 정보가 제가 지금 눈이 안 좋은데도 불구하고 다 보입니다. 내비게이션 같은 경우는 한국에 맞는 그런 모듈을 또 탑재를 해서 이렇게 아틀란 맵이나 티맵이나 여러가지 원하는 맵을 사용을 할 수가 있는 점 또한 칭찬을 해주고 싶은 부분이고요. 오디오는 링컨의 레벨 오디오를 경험해 보신 분들은 다 알고 계실 테지만 어, 정말 이 세상에서 정말 제일 좋은 어, 차량용 오디오가 바로 이 레벨 오디오입니다, 여러분. 레벨 오디오가 좋은 건 레벨, 이 에비에이터에는 레벨 오디오의 가장 최상위 트림인 울티마 쓰리디라는 모델이 탑재가 돼서 보스사의 뭐 파나레이 같은 느낌이죠. 이 차량을 선택하는데 오디오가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께서는 링컨을 선택하시면 그 어떤 오디오로 튜닝을 해서 만져놓은 차랑 비교하셔도 어, 링컨의 레벨 오디오가 훨씬 더 좋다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좋습니다.
Never knew that it could feel this way when you're lying next to someone.
You don't even need to play pretend, 'cause you find the way you are. I wanna know you better. Give me every detail. I won't judge you, as you know. I could stay forever when you're lying in my arms. My heart is open. It just took some time. Now I just hope that you.
이 큰 차체로 이런 코너를 돌아 나감에도 이 몸이 쏠린다는 기분이 전혀 들지가 않아요. Adaptive 에어 서스펜션과 각 주행 모드에 맞게 세팅되는 그 에어 서스펜션의 그런 높이, 강도들이 다 다르거든요. 네, 그런 것들이 어, 운전자가 스스로 높이를 이제 능동적으로 조절할 수는 없고, 이런 주행 모드나 도로 상황이, 노면 상황에 맞게끔 이 에어 서스펜션이 active하게 다 조절해서 아, 그걸 이제 운전자에게 최대한 그런 안 좋은 노면이 전달되지 않도록 하고 있고, 쏠림도 많이 억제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사백오 마력이라는 넉넉한 출력과 토크 덕분인지 이렇게 큰 대형 에스유브이라도 twin turbo를 적용해서 큰 출력과 토크를 내기 때문에 전혀 그 스트레스가 없습니다. 악셀링이. 이 알피엠을 쓰는 것만 봐도 기어 단수가 육십 킬로미터, 칠십 킬로미터인데 팔 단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십 단 미션이기 때문에 그래서 더 이제 편안한 주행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팔십 킬로미터에서 구 단, 그래서 백 킬로미터 전에 십 단이 들어가다 보니까 예, comfort한 주행에서는 굉장히 comfort하게 가고, 이제 스포츠 모드에서는 또 이렇게 변속을 하진 않겠죠. 이음새를 지날 때에도 타이어가 이십이 인치에 불구하고 이런 이음새의 그런 충격들이 이 내 운전자의 엉덩이로 전달이 되진 않습니다. 내가 이음새를 지나고 있구나라는 건 알겠는데 이 이음새가 어, 깊이가 벌어짐이 어떻다, 깊이가 어떻다라는 거는 운전자가 느낄 수는 없어요. 근데 경쟁 모델들 타보시면 이음새에서 엉덩이로 전달되는 그런 느낌들이 확확 오는데 active adaptive, adaptive 서스펜션이 그런 것들을 많이 걸러주고 있고, 또 이 에어 chamber가 굉장히 큰 게 들어가 있어요. 이 에어 chamber가 무조건 크다고 좋다고 할 수는 없지만 에어 chamber가 크면 클수록 좋은 것 같아요. 충격도 많이 걸러주고 그럴 수 있는 게 아닌가. 그리고 차에서 내릴 때 서스펜션 내려주고, 차문 닫고 출발할 때 서스펜션 올려주고, 뭐 뒤에 짐 실을 때 내려주고, 그런 기능들을 빠릿빠릿하게 이제 에어 서스펜션이 그 역할을 해내, 해내려면 chamber가 크면 클수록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미국차 특유의 이 전방감지 센서는 졸음운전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안정, 안정성에 대해서는 정말 타협이 없는 그런 알림을 보여주고 있어요. 백 킬로미터에서 십 단이 들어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다 보니까 연비도 좋을 수밖에 없고요. 그리고 사이드미러가 제가 예전에 엠케이엑스를 시승을 하고 나서 느꼈던 점이 뭐냐면, 아, 이 세상에서 제일 승차감 좋은 에스유브이 한 대를 꼽자면 어, 링컨 엠케이엑스가 아닐까 그런 생각을 했었었거든요. 정말 그 링컨 엠케이엑스의 그 주행 경험은 저한테 정말 너무 충격적으로 다가왔을 만큼 승차감과 여러 가지 면이 너무 좋았어요. 근데 지금 이 에비에이터는 그때 저한테 왔던 그 충격만큼 충분히 어, 좋은 점수, 후할, 후하게 점수를 줄만하다. 링컨을 이 오너로서 한번 그 경험을 꼭 해보고 싶어요. 그리고 이제 반자율 주행 한번 해볼게요. 핸들 센터링 기능이 굉장히 괜찮네요. 지금 핸들을 좀 묵직하게 잡아줍니다. 커브도 잘 돌아가는지 보겠습니다. 네, 커브길도 지금 팔십 킬로미터의 속도에서도 굉장히 잘 돌아가고 있고, 핸들 잡으라는 신호도 일단 굉장히 아직까지는 안 오고 있어요. 이제 오네요. 네, 반자율 주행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스포츠 모드로 주행을 해볼게요. 스포츠 모드로 바꾸자마자 이, 이 거친 엔진음이 이런 큰 차로 이렇게 차선 변, 고속으로 달리면서 차선 변경을 해도 롤이 하나도 없어요. 야, 역시 사백오 마력보다도 그 오십칠 토크 그 느낌이 더 강해요. 그래서 이 큰 차를, 이게 지금 이 점 삼 톤이 됩니다, 여러분. 피에이치이브이 같은 경우는 이 점 육 톤이 나가거든요. 피에이치이브이는 전기 모터까지 백 마력 더해서 오백 마력이 넘습니다. 네. 거기에 이제 토크까지 더해지니까 이 지금 그 피에이치이브이까지 타진 않아도 정말 힘이 넘쳐. 황소 싸움에서 그 딱 주인이 잡고 있다가 그냥 탁 풀어줄 때처럼 그냥, 그냥 튕겨 나갑니다. 정말 와. 이렇게 밟으면 이렇게 보넷이, 네, 보넷이 이렇게 들릴 만큼 이렇게 굉장히 튕겨 나가, 튕겨 나가. 이게 패밀리 에스유브이로 나온 차량이지만 패밀리 에스유브이로 타지 않을 때에는 이 그냥 정말 그 스포티한, 그 어떤 차보다도 스포티한 주행을 할 수 있는 차량이 바로 이 링컨 에비에이터이고요. 승차감도 정말 편하고 이 이 열, 삼 열에서도 모든 사람이 다 편하게 탈 수 있는 에스유브이가 이 에어 서스펜션도 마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열, 특히 삼 열에, 삼 열이 있는 차량은 이 열 차축 위에 삼 열의 시트가 있기 때문에 충격이 고스란히 전달되거든요. 일 열과 이 열은 보통 캐빈과 캐빈 사이에 위치를 하기 때문에 이 휠 베이스 안에 위치를 하기 때문에 굉장히 승차감 면에서 굉장히 우수한데, 차축 바로 위에 위치한 시트, 예를 들어 삼 열 시트 혹은 뭐 포터 같은 차량들 보면은 어 굉장히 좀 승차감이 안 좋아요. 근데 에어 서스펜션이 이제 보완을 좀 해주다 보니까 승차감이 좀, 어, 삼 열에서도 굉장히 우수하다고 하고요. 우리 이제 덤프트럭들 보면 이 시트가 에어서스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그런 이유가 바로 이런 이유에서 오는 겁니다. 승차감을 좀 보완하기 위해서 보조 시트에 가까운 시트임에도 불구하고 에어 서스펜션 때문에 탈만한, 이런 긴 언덕에서도 이 바로바로 변속을 잉, 잉, 잉 이렇게 하기 때문에 이게 아니에요. 잉, 잉 이렇게 변속을 하는 게 아니라 바로바로 잉, 잉, 잉 이렇게 변속을 하기 때문에 아, 저는 승차감이 너무 좋았어요. 아, 그래서 힘이 딸린다는 느낌을 전혀 받을 수가 없습니다. 자, 이것으로 링컨 에비에이터 블랙 레이블 시승기를 마치고요. 이어서 피에이치이브이 시승기도 기다려주십시오. 감사합니다.
Never could have been thinking I would know what the future bring, all the highs and lows. Said I'm gonna win, though the world might spin. Now I'm sitting here like I'm no one. It rains down on me. All the phone calls I'm ignoring, see, I'm a mess, just trying to guess my way through this. Just don't get enough of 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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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rry way too much. Got a policy. Didn't bring me luck, just the honesty. Now it's all on me if I'm gonna win. Oh, I'm just gonna get up. It rains down on me. All the phone calls I'm ignoring, see, I'm a mess, just trying to guess my way through this. Just don't get